걷다 보면 나도 모르게 기분이 상쾌하고 몸이 가벼워져요.
예, 예, 아,
그걸 느껴요. 그리고 내가 이 저 운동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테니스를 많이 쳤었는데 그 테니스를 치다 보니까 굉장히 그 무리에 이 무릎에 무리가 많이 와요.
예, 예, 그렇죠.
그게. 그래서 이 수술까지 했었거든요.
예,
근데 이- 이걸 걸으면서 보니까 이거 이거 못 뛰었었어요.
예, 어, 아, 아, <laughs>
무릎이 아파가지고. 근데 지금 막 뛴다니까 이렇게.
얼마, 맨발 얼마나 하셨어요?
이제 거의 한 일 년 다 돼가요.
한 일 년, 아, 많이 하셨네.
예.
예,
그리고 막 뛰고, 와, 그 아픈 게 몸이 어디가 이렇게 한쪽이 아프잖아요.
예,
아프면 그게 현 스트레스예요. 그게.
그렇죠.
신경이 쓰이고.
음,
근데 이게 좋아지니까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고, 요새는 이제 더 좋아지려고 나무 잡고 스쿼트를 해요.
예, 음,
이렇게.
그럼 이 근육이 생기지.
예. 하여튼 뭔진 몰라도 조, 좋아지는 거예요.
음. 그 무릎이 이렇게 좋아졌다는 게 뭐 가장 큰 변화죠, 그러면요.
그렇죠.
예,
이 계속 내 집 <clears throat> 평상시에도 이 관절이 약하니까 무릎을 싸고 있는 근육을 보강시켜야 된다고 정형외과 의사들 다 얘기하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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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저런 데 앉으면 그냥 이렇게 무릎 피는 운동을 한 백 개씩 계속 했거든요.
예, 음,
근데 이게 좋아지니까 기분이 상당히 좋아지는 거죠.
음,
뭐 그런 정도 느끼고 있어요.
음.